골로새서 3장 12절로 14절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오늘까지 이 계명과 사랑, 율법 하는 요 관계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이 들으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물이 없어서, 마실 물이 없어서 원망하는 그들에게 베푸려고 했던 것은 의로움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거룩, 즉 사랑을 보이고 싶어 했는데 그 마음을 주인의 종이 헤아리지 못했던 겁니다. 예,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우리의 삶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가진 그 마음 중심이 무엇인지를 종이 헤아리지 못해서 크나큰 실수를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모세는 바로 그런 실수를 한 사람입니다. 그럼으로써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하신 하나님께서 네가 눈으로 보기는 보지만은 가나안 땅을 밟지는 못할 것이다. 아론과 함께 그런 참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6장 7절에는 보게 되면 또 먹을 것이 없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데, 거기서도 모세와 지도자들이 상당히 불편한 언사를 내뱉게 됩니다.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에게 이렇게 뒷잡기를 해야 되느냐, 정말 답답하다, 속상하다, 어쩌면 억울하다 막 하는 이런 수준으로 모세가 백성들에게 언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막 원망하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으므로 내가 저들에게 만나를 주리라. 다시 말하면 그래서 저들이 원망하는 것은 왜 원망하고 불평하느냐? 바로 저들이 배고파서 그러는 거 아니냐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배고프면 배가 안 고프게 해주는 게 사랑이고 네가 그 사랑을 완성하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지, 어떻게 네가 배고파서 야단치는 저들에게 오히려 야단으로 이 어떤 책망으로 맞설 수 있느냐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저들의 원망을 들었으므로 내가 저들에게 양식을 내려주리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진 그 마음을 이 종은 헤아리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는 보면 애굽에서 나온 지 3일 돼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무리를, 그 어마어마한 구름대 같은 무리를 끌고 어디로 갔는가 하면 쓴물이 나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 쓴물이 나는 그곳에 쓴물을 마시게 하려고. 왜? 애굽에 있으면서 하수물과 파리떼와 온갖 그 많은 재앙들로서 속에 병이 들었기 때문에 그 병을 치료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물이 쓴 곳으로 옮겨가서 물을 마시게 했더니 물을 마시본 백성들이 왜 이 쓴물을 주느냐? 단물을 줘야지 해서 단물로 하나님이 바꿔주시고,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쓴물을 먹어야 될 저들이 쓴물을 먹지 않고 단물을 먹으니 하나님이 또 다른 하나의 처방을 내셨으니 바로 그것이 저들과 세운 율례와 법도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율례와 법도는 우리를 치료하는 뭐라는 겁니까? 치료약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치료약을 쓰다 힘들다 답답하다 속상하다 시간 없다는 이유로 그 하나님의 우리를 지키려는 그 치료약 또는 원수를 이길 수 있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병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가 될 수 있는 조약이, 평화 조약이 될 수 있는 이 계명을 멀리하고 있을 뿐인 것이죠. 이것은 왜 그러느냐? 우리가 몰라서 이런 실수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주인의 마음을 종들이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율법과 계명은 다시 말하면 이 쓴약, 쓴물, 쓴약 대신 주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지키면 여러분에게 질병 하나도 몸속에 내가 있더라도 뭐죠? 발병하지 않을 것이다. 원수가 나를 엿보지 못할 것이다. 네가 과수원을 하면 과실이 기한 전에 떨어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네가 아이를 낳더라도 그 아이가 무슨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네가 이 율례와 법도를 하나님이 세우시고 이것을 네가 이렇게 이렇게 지키면, 따르면 이렇게 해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율례와 법도는 결코 여러분을 해롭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 진리법과 교회법이 있는데, 교회법은 다시 말하면 진리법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냥 소홀히 해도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이 교회법을 여러분이 소중하게 충성하시고 헌신하시고 따르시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불편한 일 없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겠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사람에게 인정받음으로써 그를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는 그런 어떤 인정을 받을 수 있고, 그의 말을 청종해서 따를 수 있고, 예. 예. 우리가 이 인간과 사람 사이에서 관계라고 하는 것은 청종하고 그를 신뢰하고 믿어야만 따라갈 수가 있는 것이니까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질투를 하는 일들이 있는데 20장 5절에 보면 왜 질투를 하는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사랑을 드리지 못할 때 질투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랑은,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바탕으로 하여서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이 결여될 때 하나님은 나에게 질투를 하는 것이다. 질투를 하는 거예요. 그래 왜 나는 이 부부지간에는 반드시 뭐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게 결여될 때, 문제가 생길 때 질투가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처럼 그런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계명을 지킨다 하더라도 이 계명을 지키는 이 계명은 계명의 반석이 무엇인가 하면 사랑인데, 이 사랑이 없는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께 우리가 질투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네에게 하나님이 없는 네 스스로의 어떤 탑을 쌓으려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질투를 당할 수 있는 것이다. 또 하나님 우리를 공경하라, 섬겨라 이런 어떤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는 하나님과 우리가 이제는 신랑과 신부가 아니라 부자지간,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베풀었지 않느냐. 그러므로 일방적으로 베풀기만 원하는 게 아니라 베풀음을 받은 네가 나에게 다시 되돌려 줄 수 있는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섬겨라, 공경하라. 이 섬김과 공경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받은 사랑을 되돌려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은 뭐죠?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것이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자식들도 있고 부모님들도 계시는데, 그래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계명을 우리 주님께서 내셨습니다. 내셨는데 사실 그 자식이 부모를 섬기고 공경하는 그런 공경을 받는 부모가 여기 계실 겁니다. 여기 많이 계실 텐데 그 부모가 어떨 때 마음이 상하는가, 어떻게 할 때 마음이 아픈가를 우리가 그 부모의 마음을 읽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대체적으로 우리 자식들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공경하는 겁니다. 섬기는 겁니다. 이게 다시 말하면 법을 지키고 있는 건데, 부모 입장에서 생각할 때 평소에 나를 공경하지도 않으면서 섬기지도 않으면서 평소에 나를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명절 다가왔다고 해서 용돈 들고 찾아가면 여러분 생각에는 부모가 좋아할 것으로 생각하는데, 제가 부모인 이상 부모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명절이라고 사과 한 박스 사가지고 찾아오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평소에 자식이 부모를 사랑으로 섬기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게 부모 마음인 겁니다. 평소에 아플 때도 추울 때도 혹시 집안에 보일러가 얼지나 않았나 찾아봐주고, 아프면은 야간봉지라도 사가지고 평소에 부모를 공경하는 자식을 원하는 것이지, 평소에는 그냥 부모가 어찌 사는지 어쩐지 뭐 형편이 어떤지 아무것도 신경 안 쓰다가 명절 따라오면 선물 보따리 하나 사가지고 가는 그 자식을 부모는 기뻐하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자식은 부모의 그 마음을 읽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야 그 부모로부터 받은 사랑을 자식이 부모에게 다시 되돌리는 이것이 소통이 잘 되어야만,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법을 냈습니다. 그 공경 바닥은 뭡니까? 사랑이라는 것이죠. 네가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았으니 너는 부모에게 사랑을 베풀어라. 베푸는 방법이 곧 부모를 섬기는 것이고 공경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이해를 했는데, 로마서 3장 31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다수인들이 믿음으로 구원되는 것이니 이 율법 공경하는 이 어떤 계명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냐, 구원받는데 믿음이면 되는 것이지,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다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율법과 계명이 언제 폐해지느냐? 폐해져도 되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것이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 주님이 계시던 그때도, 주님이 죽으시고 제자들이 교회를 목양하는 그때도 여전히 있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신 것이 믿음만 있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율법과 계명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결단코 1.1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라. 왜 이런 율법과 계명과 사랑과 이런 관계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계속 낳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여서 상당히 주님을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11조를 왜 내야 되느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 주일을 왜 지켜야 되느냐? 내가 믿음만 있으면 되지. 왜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내가 집에 앉아서도 얼마든지 예배 드릴 수 있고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데, 이런 소리 하는 사람이 인터넷에 글을 올려놓고 그것을 방송에 띄워놓으니까 그걸 보고 어떤 사람들은 그리 하면 편할 것 같기 때문에 그렇게 예배를 드려도 되겠구나 하는 사람이 지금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네.
여러분, 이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으면서 우리가 종교 행위를 갖고 있는데, 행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노라고 착각하는 사람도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이 보려는 것은 네 나에게 보이는 그 모습 안에 있는 실제적인 능력, 신뢰하고 사랑하는 믿음을 보려는 것이지 겉모습의 어떤 행위 의식을 갖고 있는 것을 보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만약에 주님이 폐해지지 않는다고 하는 율법과 계명이 폐해져 버린다면 하나님을 섬길 기준이 없어져 버립니다. 이 계명과 사랑이라는 것은 불가불에 떨어질 수 없는 것이라서 계명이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주님께 사랑을 보이는 것이지 입으로만 주여 사랑합니다, 그건 믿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네가 진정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너에게 내놓은 계명을 통해서 네가 나에게 사랑을 보여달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는 불가불의 관계로서 폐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계명이 폐해져 버린다면 원수를 무슨 재주로 이길 것이며 질병을 무슨 재주로 이길 것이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을 수 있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냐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주여 주여 입으로 아무리 외친다 한들 나는 너를 알지 못하겠노라, 네 마음은 알지 못하겠노라, 니는 하도 변덕쟁이라서. 왜? 인간은 근본 자체가 변덕쟁이니까요. 지 마음에 안 맞으면 팽개치는 게 인간이니까요. 그래서 계명을 내시고 그 계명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는 사랑을 보여달라는 것이 계명이 갖고 있는 내용이죠. 여러분, 또 한 무리는 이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이런 모든 계명들을 갖다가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심판하는 그런 것으로 듣고 믿고 알고 있는 그런 행편인데요. 이거는 정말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되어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믿음만 있으면, 소망만 있으면, 어떤 긍정적이기만 하면 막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착각 속에 있는데, 하나님이 정작 그런 것 위에, 그런 것, 네가 가진 그런 것 위에 진짜 있어야 되는 게 뭐냐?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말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 제일 우측절에 있는 요쪽 줄, 사랑과 율법의 관계에 대해서 처음부터 곧 율법을 이룬다라고 하는 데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주보에 있으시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 그러므로 사랑이 없으면 율법을 지킨들 무슨 소용이랴.
사랑하는 사이는 저절로 오래 참게 되고 온유하고 투기하지 않고 사랑이 있으면 육계명 살인할 일도 없고 라가 바보 욕할 일도 없고 사랑이 있으면 팔계명 남의 것을 도적질할 일도 당연 없고 사랑이 있으면 무례히 행치도 않을 것이고 자기 유익 자랑도 하지 않을 것이고 즉 사랑이 있으면 이 모든 것이 저절로 되어지고 곧 율법을 이루고 완성하는 것이다. 예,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어도 그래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무슨 소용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소용이라. 자, 가운데 줄 그 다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이 있으면 회칠한 무덤 같은 보이기 위한 행동, 가짜 행동, 가짜 행동 아니하니, 자, 사랑이 있으면 구계명 거짓 증거, 이웃 것 탐내지도 않게 되고, 사랑이 있으면 자랑도 교만도 체면도 권위도 없어지게 되고, 사랑이 있으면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니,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면, 천국을 얻기 위한 것이면, 하나님께서 나온 진리이면 모든 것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래이면 모든 것을 바라니, 이 모든 것은 참 사랑에서만 나오는 능력이 아닐 수 없고 율법의 완성이 아닐 수 없다. 예, 거기까지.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제가 성경을 정리해놨을 뿐이죠. 자, 제일 왼쪽에 우리 계신 줄, 이제 그 다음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이 시작. 사랑이 있으면 무엇보다 의심치 아니하고 믿고 바라게 되고, 1계명에서 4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사랑이 있으면 절로 되어지는 것으로서 다 지킴이 아니고 무엇이랴. 마태복음 22장 37절로 저절로 마음을 다하게 되고 하고 싶어서 해드렸더니 계명을 다 지킨 것이 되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도 율법 내신 분을 사랑함이 곧 종일 묵상하는 것이 되고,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예언도 방언도 지식도 모두 그치게 되겠지만 사랑의 관계 속에 들어가 관계가 되면 율법과 미 조목조목 무슨 소용이리요. 그러나 사랑이라는 뿌리 거룩과 무관하게 계명을 지키는 자는 의로워지려고 죄 안 짓기 위해서 법을 지킴이 되고 회개하게 되지만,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 사랑의 소리를 해도 시끄러운 소음이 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구제가 있은들 무슨 유익이 있으며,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사랑으로 보여주는 것이 천국 갈 때까지 우리들이 행할 무엇이라? 사명이라. 예, 이 사랑과 율법은 여러분 불갑을 떨어질 수 없는 겁니다. 사랑 없이 아무리 계명 지켜도 현대판 바리새인 우리 주님 나라 갈 길은 안 열리고요. 사랑이 내가 우리 있다면서 뭐죠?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사랑을 보여야 되는 건데, 사랑이 없이 율법만 행하면 의로운 바리새인이 되는 것이고요. 이거는 분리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 율법 계명을 왜 내셨는지를 안다면 하나님이 베풀고 싶어하는, 보이고 싶어하는, 주고 싶어하는 사랑을 주기 위해서인 것이지 다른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를 정죄하고 심판하고 무슨 시험하는 그런 것을 위해서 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치겠는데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선물로 얼굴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선물로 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선물로 교회를 주셨습니다. 선물로 이런 것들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죠? 선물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내 얼굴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슨 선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 하니 표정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얼굴을 줬지 표정까지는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내게 입을 주셨지만 이 입으로 뭘 하나님께 선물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좋은 소리를 드려야 됩니다. 좋은 소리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교회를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믿으시죠? 예, 아까 기도자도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면 교회를 정말 하나님 주셨다고 믿는다면 우리끼리 뭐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법을 통해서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이 남한족에게 큰 부요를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뭘 드려야 됩니까? 그 많은 부요와 풍성함을 주신 것을 우리 하나님께 받았으니 우리는 이것을 다시 선물로 드려야 되는 겁니다. 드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라를 세우셨으니 이 나라에 있는 우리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서로 우애 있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 선물로 드려야 합니다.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 하나님께 선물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눈에 보이는 부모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리요? 라고 말합니다. 우리끼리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순 가짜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우리 남한에서는 먹고 입고 쓰고 마실 것이 여러분 넘쳐납니다. 여러분, 두 달 동안에 700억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700억이 두 달 동안에 모였다면, 그러면 두 달 동안에 700억이 모여서 그러면 그 어떤 구제를 하고 돈을 봉투 속에 집어넣은 사람들이 가난뱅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다. 그대로예요, 여러분. 또 두 달 하면 또 700억 또 모일 수 있어요. 그게 무슨 겨울이기 때문에 모이는 줄 압니까? 마음에서 우러나는 뭐죠? 받은 사랑을 표현하는 선물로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망하지도 않아요, 여러분. 헌금 드리면 여러분, 아유 내 형편 어떡하지? 망하는 거 아니야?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구제하고 봉사해도 봉사한다고 무릎이 따라가지고 관절 갈아 끼울 필요 없습니다. 예. 전부 우리 마음의 문제죠. 북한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의 소리를 그대로 할 수 없어서 다른 행동을 하고 있죠. 로켓을 쌓아 올리고 있죠. 아까 보니까 쌓아 올렸다고 그러대요. 그게 뭡니까? 배고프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두 달만 모으면 7천억을 모을 수 있으면서, 그러고도 넘쳐나서 온 세상으로 돈을 퍼내버리고 있으면서, 그거 좀 도와주면 어디다 썼느냐? 니네들이 다 먹고 백성은 안 도와주고, 아니 조금 줘놓고 간섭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이 내 월급 줬으면 내 월급 받은 내가 내 마음대로 쓰는 거지. 술 먹고 싶으면 술 먹고 담배 피고 담배 내 마음대로 하는 거지. 아, 그걸 왜 목사가 담배를 사 폈느냐, 술을 사 먹었느냐, 아, 이렇게 간섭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북한에 조금 도와주면 어떡합니까? 시비나 걸고 백성들은 안 주면서 저 고관들 지네들이 다 먹어버린다고, 아, 이런 소리나 해서 하니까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도와주고도 이거는 욕먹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은 당신의 모든 살과 피를 다 쏟아서 살리고 싶어 하시는데, 사랑을 베풀고 싶어 하는데, 이 사랑을 받았다고 하는 우리는 여러분 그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 훌륭한 모세 형님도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정말 이제는 마음에, 다시 말하면 사랑으로 말미암은 마음의 눈을 떠야 할 시기에 와 있어요. 종교 의식적인 행위만 가졌다고 믿음이라고 말하지 말고 정말 나에게 실제적인 행위가 나와야만 되는 거예요. 이 행위는 곧 하나님이 보실 때 사랑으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는 사랑을 행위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두 달만 모으면 이렇게 7천억, 두 달만 7천억. 그렇다고 가난뱅이 되는 것도 오히려 더 잘 되는데, 세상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 너무너무 좋은 사람 막 소리해주고 더 발전하고 부유해지는데, 여러분 얼마든지 먹여 살릴 수 있고요. 여러분 통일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니 배고픈데 먹을 거 없는데 좋은 소리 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지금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가지고 전부 배고프고 물없고 그런 상황이니까 원망하지. 그 원망 듣는 하나님은 뭐인가? 바로 사랑을 베풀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는 법입니다. 관계 맺는 관계에서요, 여러분. 이런 생각들을 하시고 사랑과 율법의 관계를 이해하셔서 정말 우리 주님 나라 가기 이제 가기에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인생들인데 제대로 좀 여물어지고 좀 다듬어지고 좀 제대로 자라가지고 우리 주님께 가야지. 내가 너에게 시간을 그렇게 오래 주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느냐. 예, 그거야 내 탓입니까? 목사 그렇게 가르치는 거 가르친 대로 받았지요. 예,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얼굴을 주셨으니 나는 정말 예쁜 표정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고, 내게 우리 하나님이 입을 주셨으니 내가 그 입으로 정말 우리 좋은 소리, 찬양하는 소리, 사랑, 넘어지는 사람을 일으키는 소리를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게 몸을 주셨으니 이 몸을 뭐죠? 내가 뭐 해야 되게요? 관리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 하나님이 다 해주는 줄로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전쟁도 막아주고 전쟁도 일으키는 줄로 알고 있어요. 내가 너에게 나라를 주었으니 너희들끼리 서로 배고픈 사람 좀 먹이고 내 마음을 가지고 너희들이 친교해 보아라. 그러면 그들이 너희를 치려고 하겠느냐? 사랑을 받은 자가 치는 법이 있습니까? 사랑이 있으면 오늘 이렇게 되는 건데. 예. 아무쪼록 여러분의 마음이 사랑에 가득함으로 그 사랑으로 말미암은 멋진 행위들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